명, 연구진 등 전문가 열여덟 명 등 총 사십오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진행 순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뒤 계회미 시장님의 인사 말씀을 시작으로 서울대 행정대학원 김순은 교수님, 정광호 교수님께서 세종시법의 개정 필요성과 비전 체계안에 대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어서 십육 시부터 십구 시까지 우리 시의 핵심 정책 과제를 공유하고 분임별 토의를 심도 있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는 저녁 식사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이 일차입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아침 식사를 마치시고 이후 약 두 시간 동안 다섯 개 분임 토의별 토의 결과에 대한 발표와 정리 시간을 가진 뒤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 분임 문화복지도시, 마지막 오 분임 균형 발전입니다. 오늘 워크숍 진행을 맡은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 금현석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소개받은 금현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어, 세종에는 가끔 왔지만 어, 세종에 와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한자리에서 뵙는 것은 처음입니다. 처음이라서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특히 또 금요일 오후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다 하는 것은 뭔가 큰 일이 벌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어, 갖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오늘 저희들이 모인 어, 목적은 세종시법 전부 개정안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기 위한 것이라고 저는 알고 있고, 또 아마 여러분들도 이미 그렇게 공지를 받으셨을 겁니다. 어, 이 자리에 제가 끼게 돼서 정말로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어, 바로 워크숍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세종시로서도 제가 처음 이런 워크숍을 하는 것 같고요. 모르겠어요. 제가 공직생활을 하면서 자치단체에서 이렇게 일박 이일로 한 주제를 가지고 워크숍을 하는 저로서는 경험이 없습니다만 다른 자치단체에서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좀 어쨌든 굉장히 이제까지는 없었던 그런 워크숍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방에서는 없었지만 중앙에서는 굉장히 많았어요. 특히 제가 엠비 정부 때 이명박 대통령 정부 때는 그때 제가 행안부 인사실장을 했는데 그때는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중앙공무원 교육원에서 장차관들 워크숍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오후에 전부 다 입교해서 저는 그때 분임토로 분임 토의하고 저녁 먹고 그리고 그 이튿날 아침에 발표하고 그리고 헤어졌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그때 배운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각 부처의 장차관들이 와서 이렇게 토의할 때 굉장히 진지했고, 그러면서 정부 간에 서로 정보가 교-, 어, 공유가 되고, 그리고 나중에 분 토론을 통해서 대통령이 가지고 계시는 철학이라든가 비전이라든가 이런 걸 한자리에서 전부 다 이해할 수 있었다라는 기분이 들었던 것이에요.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좀 시간이 허락해 주시고 좀 수고를 아끼지 않는다면, 어, 이런 꼭 세종시법 개정에 관한 것이 아니더라도 이런 시간을 갖는 건 굉장히 우리 국민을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유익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 우리가 일박 이일 동안 워크숍을 하게 되는데요. 그 주제는 세종시법 전부 개정안에 대한 그동안 서울대학교 우리 행정대학원의 정광훈, 정광훈 원장님을 비롯해서 어, 김순은 교수님, 또 금 교수님 많이 애써주신 오늘 결과물을 같이 한번 음미해보고 같이 머리를 좀 모아서 더 보다 좋은 지혜를 짜보자는 그런 취지로 오늘 워크숍이 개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장소가 분임 토론하기에 적당할까요? 방이 하나씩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분임별로 마음껏 막 소리치고 할 수 있어요?
발표할 때는 여기서 하고요.
어.
분임토의 할 때는 한 두 개 분이면 다른 방으로 가서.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분임 토론하면 시끄러워가지고 토의가 되겠나 싶을 정도인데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이 처음 해보는 일이고 제가 잘 쓰는 표현입니다만 가지 않은 길이라는, 가지 않은 길을 우리가 한번 가보는 그런 도전의 정신으로 한번 지혜를 모아주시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공무원들이 많이 비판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지적도 많이 받고요. 듣느니 공무원들이 어떻다, 정부가 어떻다 그러는데, 저는 제가 공무원 출신이라 그런지 그런 말들 굉장히 듣기 싫어요. 그리고 그런 말이 있으면 저는 어, 망설이지 않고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인가요? 그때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 그때 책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 책이 뭐냐면 정부 공무원들이 이 나라를 망쳤다라는 거예요. 공무원이 변해야 나라가 산다. 에서부터 대한민국 공무원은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책들이 쏟아지게 많이 나왔어요. 저도 아이엠에프 때 책을 하나 썼습니다. 뭐라고 썼는지 아세요 혹시? 기억나시는 분 계실까요? 맞습니다. 제가 공무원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썼어요. 정말 이 나라 이 경제 발전 정말 후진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세웠던 그 분들이 소리 없이 지탄을 받아가며 혼나가며 우리 공무원들이 해낸 것 아닌가.
그러면서도 우리 묵묵히 일해왔다. 지금 아이엠에프라는 공무원들이 마치 죄인이 되고 있고 공무원들이 마치 범인이 되고 있는 듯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저 혼자 유일하게 공무원들이 얼마나 애썼는가, 공무원들이 얼마나 유능한가, 공무원들이 이 나라 발전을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가라는 걸 쓴 유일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김유명, 우리 저 이사장님 그 책 읽어보셨죠? 그 책 하나도 안 팔리더라고. 그때 뭐 공무원이 뭐 바뀌어야 나라가 산다 이런 거는 뭐 사회적으로 굉장히 바뀌었는데 제 쓴 책은 별로 시대에 역행하는 거예요. 공무원 변명하고 앉았으니까. 근데 제가 그 진심이었어요. 그리고 저 그 마음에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도 이런 생각 가지고 있어요. 우리 공무원들이 정말 조금만 뒷받침해주고 조금만 사기도 북돋아주고 격려해준다면 이보다 훨씬 더 큰일 낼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사람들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안 그래요? 공무원들한테 조금 더 재량권을 주고 조금 더 그분들한테 할 수 있는 여지를 넓혀준다면 지금 우리나라는 훨씬 더 발전할 수 있으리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거와 반대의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많아요. 공무원들 권한을 줄여줘야 된다. 공무원의 입지를 좁혀서 뭐 민간 참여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그건 일편의 모습만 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우리 공무원들의 역량을 믿어요. 다만 요즘에 느끼는 건 노력을 좀 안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요. 노력을 안 해요. 조금만 노력한다면 전교 일 등 할 사람들이 노력을 안 하고 좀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 게 제가 예전에 생활했던 공무원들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의 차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 가지고 있는 역량, 그리고 가지고 있는 노하우, 그리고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면 여러분들이 정말 집중해서 열정만 쏟아부을 수 있다면 지금 어떤 누구보다도 좋은 결론, 좋은 보고서를, 좋은 의견을 난 내주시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네. 우리 서울대학교 교수님들도 계십니다만 우리 오늘은 제가 특별히 우리 그 공공기관, 우리 소속 공공기관의 장님들도 전부 다 모셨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옛날에 공직생활 했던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이죠. 아마 자치단체 중에서 일 급 공무원 보유 수로는 아마 세종시가 가장 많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이제 퇴직을 하셔서 새롭게 공공기관에 장으로서 취임을 해주셨지만 그 비단 그 소속한 공공기관만 그분의 전문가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 현직 시절에도 이보다 훨씬 더 크고 그리고 깊은 이야기들을 해오셨고 생각했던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잊어버리세요. 계급장 떼고, 그리고 내 소속 떼고, 그리고 뭐 사무관, 우리 저 사무관은 없고 다 국장들 계셨는데 뭐 국장이다, 부시장이다, 또는 뭐 저도 마찬가지 시장이다, 교수다, 또는 공공기관의 장이다, 대전세종연구원의 연구원이다, 이거 다 계급 떼십시오. 나이도 다 잊어버리십시오. 정말 우리가 백의종군 한다는 기분으로 한번 솔직하게 다 털어놓고 얘기하고, 오늘은 그걸로 면책을 다 하는 걸로, 어떤 얘기를 해도 오늘 여기서 있었던 일 갖고 나중에 뭐라 뭐라 하지 않기로 그렇게 약속하는 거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말이 좀 길어집니다만 한마디만 더 할게요. 아, 일본이 전국시대 때, 일본의 전국시대 때 전국을 통일하려고 그러는데 이제 영웅이 세 사람이 있었다는 건 여러분들 알 겁니다. 그중에 중간 단계에 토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별로 배운 건 없고 미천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사실은 임진왜란을 일으킨 장군이기도 했지만 그 친구가 결국 일본 전국 통일의 중간 역할을 단단하게 했어요. 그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중간에 죽었기 때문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나왔고 그래서 일본 전국 통일이 됩니다만 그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한 정책 중에 굉장히 특이한 정책이 있어요. 그거 뭐냐면 아시다시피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오사카 출신이에요. 오사카는 지금은, 지금은 오사카가 상업도시입니다. 전 세계적인 산업경제도시예요. 그때도 오사카 상인이 많았어요. 그런데 히데요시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 전국시대에 일본의 무사 그 사무라이 시대에 칼찬 사무라이라면 아무나 가서 죽여도 사실 면제가 되는 그런 시절이었어요. 자기들끼리 뭐 결투하다가 할복하고 뭐 이런 건 다반사였던 그런 시절입니다. 그런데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사실이라는 걸 만들어요. 사실이라는 게 차 먹는 데입니다. 우리 차실이 있잖아요. 지금 쓰는 말. 거기서 나왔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차 마시는 곳이에요. 근데 차 마시는 곳이 조그만 우리 말하자면 좀 과장된다면 우리 개집만한 거라 그럴까? 그거보다 좀 큰 것이라 골방 같은 거 하나 만드는데 그 차실에 들어가는 입구가 고개를 구십 도로 숙이고 들어가지 않으면 못 들어갈 정도로 정확하게 개구멍 같은 걸 만들어요. 그래 그 문을 통과하고 그 차실에 들어가면 제법 넓은 공간이 생겨서 거기서 차를 마십니다. 왜 문을 그렇게 좁게 했을까요? 그거는 칼을 차고 들어가면 못 들어가게 하려고.
허리에 칼을 차면 그거 걸려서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려면 무장이 다 칼을 전부 다 벗어야 돼요. 알몸으로 들어가죠. 맨몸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앉습니다. 그럼 칼 찬 사람도 없고 무사도 없고 상인도 없다. 그래서 히데요시가 선언을 합니다. 이 차실에 들어온 이상은 모든 얘기를 해도 면책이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똑같은 그냥 상인 같은 일개 개인이다 라는 것을 오사카 상인들한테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얘기를 해요. 전쟁을 해야 되는데 말이야. 돈이 없어. 좀 돈 좀 대주라. 그리고 자기의 약점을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상인들도 자기가 애로사항을 거기서는 상하 간의 계급 구분 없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거기서 모종의 딜이 있거나 협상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거기에 정말 생산적인 어떤 그런 대, 말하자면 어, 딜, 협의가 이루어진 뒤에 그리고 차실을 고개 숙여 나오면 그다음부터 칼을 착 차는 순간부터는 이제는 상하가 엄격한 거예요. 차실에서 한 얘기는 면제. 차실 밖에서는 있을 수 없어요. 버릇이 없으면 그 자리에 칼로 칠지언정 차실 안에서만큼만은 정말 완전한 대등한 관계에 대화를 나누었던 그 공간을 차실이라고 합니다. 오사카 박물관에 가면 그 차실이 지금 있어요. 근데 그냥 가마 같은 모습으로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는데 그걸 볼 때, 야, 도요토미 참 뛰어난 사람이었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끔은 그런 게 필요합니다. 가끔 그런 게 필요합니다. 오늘 바로 여러분들이 어, 차실에 들어왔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거 다 내려놓으시고 정말 우리 세종시를 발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뭐 공무원 조직 얘기도 좋고 또 다른 뭐 다른 이야기도 좋겠죠. 그런 얘기 충분히 나누신 다음에 내일 아침에 툴툴 털고 다시 우리 직장으로 돌아가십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네. 오늘 하루 정말 생산적이고 어, 수고스러운 날이 되겠습니다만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